Don't you know? Don't you know? It is getting oh, it is getting hard, hard. I need secrets to be a secrets to be a part of part of me, me. And hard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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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hard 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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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네, 카드로 계산할게요. 예. 다녀왔습니다. 와, 너무 힘들어. 영화의 전당, 동백섬, 해운대 비치, 마지막으로 마린시티를 다녀왔는데요. 와, 이거 너무 너무 힘들어. 일단 밥을 먹고 어, 숙소에서 조금 휴식을 취하면서 이제 저녁에 스냅 팀원들과 함께 또 먹방을 찍으러 갈 계획입니다. 어디로 또 먹으러 갈지 숙소에서 좀 생각을 한 다음에 이동을 할 거예요. 오후 한 시 사십 분인데 음.
지금은 국제시장으로 이동합니다.
고객이 모두 내리신 후
다 모였습니까?
아, 또 찍어 이거 오늘?
계속 찍고 있어, 계속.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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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찍고 있어. 진짜 힘들어 죽겠어.
어디로 갈까요?
오늘 저희가 이제 부산 양곱창으로 떠나겠습니다.
네.
양곱창 먹으러 가는 거예요?
백화 양곱창.
아, 그거 유명하죠. 백화양곱창.
자, 그럼 가실까요? 역시 혼자 다닐 때보다 누가 있어야지 용기가 생겨.
요즘 애들은 다
영상 편집하는 것도 빡세죠?
아, 존나 힘들어.
엄청 빡세죠.
근데 재밌어. 아, 진심 이거 실화임? 실화임?
여기 티비도 많이 나왔고 약간 맛집이라서 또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사람들이 또. 또 주말이잖아요, 또.
Up through the clouds, no, never give up. Climb on, climb.
내가 알아보니까
You're comparing yourself, it's like the kiss of death. Instead of doing what you're doing, you get caught up in your head. Feet on the road with your eyes on the prize. Inch by inch, one step at a time. You're losing hope when you can't find a way to speed up the timeline. But one day, though it might be a while, it's gonna be worth every mile if you just hold on. Hold on. Hold on. Just hold on. Yeah. Lift your eyes off the ground, you've only begun.
Rising up through the clouds, no, never give up. Climb on, climb, lift your eyes off the ground, you've only begun. Rising up through the clouds, no, never give up.
이거 잠깐만, 이거 얼마 나왔어요 지금?
오백 원이
잘 먹었습니다.
거기 갔어요. 아니 무게제한 걸리잖아 혼자 가면.
아 근데 그 형 진짜 대단한 형이었어. 요즘은 악마의 악마의 카페 카페. 아, 그런 카페예요?
제가 카페.
대구에서요?
진짜 남자들만 모여도 진짜 수다 장난 아니야 진짜. <laughs> 지금 와서 느끼는 건데 부산 여자가 진짜 이쁜 것 같아.
아 근데 부산에 계속 있다가 서울 가면은 서울 여자가 있다.
아 그래?
<laughs> 형은 계속 <laughs> 서울에 있다가.
<laughs> 아 근데 진짜 부산 여자의 뭔가 그 특별한 매력이 있어.
아니 그러니까 수수한 매력이 있어. 아니 형이 계속 서울에 있다가 부산에 와서 그런 거지. 부산에 계속 있다가 서울 한번 가면 서울 여자가 돼.
꾸민 여자. 그런가?
네, 약간.
다음 어디 갈까요? 아직 너무 일러. 열 시밖에 안 됐어.
삼 차입니까 벌써 우리?
그렇죠. 진짜 술도 안 먹고 삼 차까지 가다니.
네. 삼 차는 술 좀 마셔야
스시? 삼 차 스시?
저 술 마시러 갈까요?
하카다 라멘?
저 칵테일 좀 마셔요.
와, 개싼데?
마음껏 먹어라.
오늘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은 제가 쏘겠습니다.
약간 코믹스러운 게 있고 약간 형은 어떤 느낌으로 원하세요?
아직 못 정했어.
아, 노멀한 거요?
노멀한 건 어떤 게 있죠?
브이플레이 어때요? 브이플레이.
그게 뭐죠?
이게 브이로그의 V와 그 이윤의 그 재생할 때 그 모양과 비슷하게 해서 브이플레이.
브이플레이? 너무 좀
너무 옛날 옛날 감성이다. 약간
이상해? 야, 브이플레이 괜찮잖아. V.
너무 옛날
브이로그야 그냥 이거.
그래서 그냥 헌리로그?
표정 안 좋아.
그쵸?
<laughs> 요즘 애들이랑 우리 감성이 달라.
아니, 아 이거는 아 이건 약간 노멀한 느낌인 것 같아요. 한 한리로그.
H로그.
뭐라고요?
H로그.
H로그요? 잘 들었습니다.
표정 보여줘. 표정.
잘 들었습니다.
와, 얘는 야, 너희는 아니 뭐 뱉어봐.
아, 맞아요.
먹지도 못하면서.
다시 때려봐.
아픈 사람 안 때린다. 아픈 사람 안 건드린다. 예, 신념입니다. 아픈 사람.
얘 진짜 반팔 입고 이렇게 약간 이상한 것 같아. 저기 이상한 것 같아. 반팔 입고.
아, 근데 이렇게 아, 도저히 안 떠오르는데.
이거 어려워 이게 막상 하려고 하면은.
나 헌리로그 나쁘지 않다.
헌리로그 아니면 이 띄고 훈. 그냥 이 훈.
그래도 저 그것도
숫자 이?
아니면
와, 이거 진짜 옛날 감성.
와, 비슷한 감성인데 이경민 동무는
약간 이거 아니야, 이거 약간 그 감성. 옛날.
도저히 답이 안 나올 것 같아서 <laughs> 여러분들의 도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보 제보 바랍니다.
아래 댓글도 남겨주세요.
저희 한계입니다.
선배로서 해줄 수 있는 게 이거 아니겠습니까? 네, 호텔에 들어온 시간 새벽 네 시 오십 분입니다. 이제 몇 시간 후면은 오전 열한 시에 체크아웃을 하고 저는 다시 인천으로 올라가야 하는데요. 부산에 있는 좋은 선후배들과 함께 재미있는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바쁘신 와중이라도 주변 친구들과 짬을 내셔서 가까운 곳이라도 놀러 가셔서 좋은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부산의 멋진 모습을 영상으로 잘 담아내서 보여드리고 싶었었는데 그게 잘 됐는지는 모르겠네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헌리였습니다. 플레 노하우. 아이돌을 이용해 체력을 충전한다.
대기 시간은 아이돌과 함께.
흐뭇한 미소. <laughs>